여러분, 자석 양면 닦기 청소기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요즘에는 셀프로 청소기를 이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양면 안쪽이랑 바깥쪽에 붙여가지고 청소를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그 유리창 청소에 그 양면 닦기 하는 그 청소기를 제가 두 개를 한번 들고 와봤어요. 그래서 어떤 게 더 잘 닦이는지 한번 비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일부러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요거 두 개 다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 이제 페어클리너라는 제품이고 요거는 노마인드라는 제품이에요. 인터넷으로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금 유리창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얼룩이 많이 있는데요. 이 지금 이렇게 얼룩을 양면 닦기로 한번 닦아 볼게요. 이 노마인드 제품은 기역자로 되어 있고 지금 요 페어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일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청소를 하면서 어떤 기능과 특징이 있는지 요거를 한번 제가 사용을 해보고 비교 체험을 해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재질을 보면은 이 페어클리너는 이렇게 스펀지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물을 지금 머금고 있죠. 그래서 제가 누르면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데, 이런 노마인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부직포 형식의 이렇게 청소 패드라고 해야 할까요? 이 청소 패드가 이렇게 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청소를 해보면서 이 스펀지 형식이 괜찮은가 아니면 이런 부직포 형식이 괜찮은가를 한번 비교 분석하면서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특이점이 하나 있는데, 이 페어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자석이 강한 거와 약한 거 이 두 가지 타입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강한 거는 10만원대 중반이고요. 약한 거는 7, 8만원대, 10만원이 조금 안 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노마인드 제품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숫자가 이렇게 1부터 8까지 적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자석의 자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1단계부터 8단계. 그러니까 숫자가 커질수록 이제 자성이 세지는 거죠. 저는 주로 8단계를 쓰고 있어요. 자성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는 가격이 6만원대로 형성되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게 이제 가격 면에서 가성비가 좋은지도 한번 청소를 하면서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소하기에 앞서서 이 뒤쪽 면에 붙어있는 이 청소기가 떨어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런 안전끈을 이렇게 매달아 놓고 보통 이제 손에 이렇게 감아가지고 사용을 하시거든요. 일반인 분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난간대에다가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뭐 경우에 따라서 유리난간이나 인면분할창 같은 경우에는 난간대가 없기 때문에 걸 수가 없지만, 그럴 경우에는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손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허리띠에다가 이제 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플라스틱 버켓에다가 물을 좀 받고요. 세정제를 좀 넣고요.
네, 우선은 그 페어클리너부터 한번 절반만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먼지만 닦았거든요. 노마인드로 닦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노마인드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노마인드도 마찬가지로 지금 7단계로 해놨는데 밀리는 게 뻑뻑한 걸로 봐서 이게 자성이 세거든요. 지금 조금 줄여볼게요. 6으로 한번 줄여볼게요. 6으로 줄이니까 꽤 부드럽게 됩니다. 자성이 조절이 가능해서 조금 더 편리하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포인트가 이렇게 모서리까지 칠 수 있다는 거. 모서리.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 페어클리너로 했을 때나 노마인드로 했을 때랑 별 차이가 없어요. 써본 결과는 노마인드가 조금 더 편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페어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자성이 강한 거 약한 거 두 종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중간 자성을 이겨낼 만한 것들이 없거든요. 그런데 노마인드 같은 경우에는 1단계부터 8단계까지 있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이게 유리창과 유리창 사이의 간격이 생각보다 좁다 하시면 이거 단계를 점점 줄여나가서 사용자가 맞는 그 자성으로 조절을 하셔가지고 닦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노마인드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게 이 패드 부분이 잘 닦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헹구면은 깔끔하게 헹궈지지가 않아요. 물론 여기 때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해도 이런 식으로 이제 때가 조금 남았는데 이게 쓰다 보면은 점점 더 때가 안 지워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또 이거를 교체를 해줘야 돼요. 교체를 하려면은 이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빼서 다시 새 걸로 교체를 계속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대신에 이 페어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헹궈져서 만약에 더럽다 하면 요것만 가시면 되죠.
네, 지금 노마인드로 지금 유리창을 한번 전체적으로 닦았습니다. 네, 이제 떼주시고, 그리고 요거 남아있는 잔수는 그냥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어려울 게 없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청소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런 그 아이들 방, 그 자녀 방에도 거실창이랑 함께 청소를 많이들 이용을 하세요. 그리고 특히나 지금 여름방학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집에 많이 있잖아요. 아이들 공부를 할 때도 가끔씩 유리창 보면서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창문을 청소를 깨끗이 해주면 자녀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직접 두 제품을 다 써보니까 확실히 페어클리너는 성능도 좋고 고급스러운 건 맞아요. 근데 가격이 꽤 나가고 무게감이 있어서 손목에 부담도 좀 생기더라고요. 반면에 노마인드 청소기는 가격 부담도 없고 중저층 아파트나 단열 이중창 정도라면 성능도 꽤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 입문용으로는 이만한 가성비가 없다 싶을 정도로 괜찮았어요. 그래서 처음 자석 청소기를 도전해보시는 분들께는 노마인드 모델부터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